휴사평은
휴사평은
믿음이다.
믿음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동학사과정 학점은행제 이수 중인 신나은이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아동심리학을 전공하던 중 상담, 심리치료와 상호 유기적인 관련성을 갖고 있는 아동생활지도에 중점을 두게 되어 전공을 변경하게 되었는데요. 그에 따른 자격증과 학사를 취득하기 위해서 아동학사 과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에 일본에서 한국으로 귀국하여 전공을 변경하려다 보니 막막하게 느껴졌는데요. 그래서 인터넷이나 SNS 등을 통해 검색해 본 결과 학점은행제를 이용한 방법이 찾아내게 됐어요. 그 많은 학점은행제 중에서도 제가 원하는 방향에 부합하는 아동학이랑 보육교사 관련해서 특화되어 있는 커리큘럼이 잘 짜여져 있는 학점은행제가 어디 있을까 찾아보니까 대다수의 분들이 휴넷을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휴넷에 전화 상담이랑 학습 설계 신청을 드렸더니 엄청 꼼꼼하게 상담에 임해주시고 설계도 제가 원하는 기간에 맞춰서 보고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필요한 교과목들이 휴넷에 다 마련되어 있었고, 그 중에서도 대면 수업이라는 게 있길래 조금 더 검색해 보니까 그 휴넷에서 아동학을 전공하셨던 분들이 대면 수업이 특히 전공 관련 지식을 포함한 이론은 물론 교수님들의 조언으로 인해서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는 후기가 많아서 휴넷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그 수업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교수님들이 수업을 진행하시면서 부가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말씀들을 학습 교안에 그대로 적으면서 수업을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필기한 내용을 바탕으로 복습하여 기말고사나 중간고사를 준비하였고, 그 필기한 내용을 참고하여 보고서나 과제, 토론도 작성했었던 것 같아요. 보고서나 토론, 과제 같은 경우에는 휴넷에서 알려주신 참고 사이트인 국가전자도서관이나 국회도서관, 리스를 참고하여 활용한 덕분에 더욱더 수월하게 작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게다가 어플을 통해 학사 일정 내보내기 기능을 이용하여 캘린더에 학사 일정을 확인하여 일정에 맞춰서 착오 없이 수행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문자를 통해서도 학습 안내를 해주신 덕분에 꼼꼼하게 일정을 확인하여 학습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점은행제가 없었더라면 새로운 시작과 도전에 마주할 용기를 내지 못했을 것 같아요. 방향이 제대로 잡히지 않았을 뿐더러 너무 멀리 돌아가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만 가득했던 저에게 있어서 학점은행제는 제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주었고, 이론 수업과 대면 수업을 토대로 실습까지 전개가 되는 커리큘럼이다 보니 한 달간의 실습 과정 동안 직접 현장에 뛰어들어 실무 경험을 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심리학에서 아동학으로 변경하게 된 계기인 보육이 저의 적성에 맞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론 수업과 대면 수업을 통해 터득한 지식을 바탕으로 실습에 적용하면서 잠시나마 아동들의 생활 전반에 녹아들어 생활 지도를 함에 있어서 보람을 느꼈고, 점점 발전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며 성취감을 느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점은행제 과정을 무탈히 독학으로 완수해내며 학점은행제를 통해 적성에 맞는 직업을 찾게 되어 이전에 불안하고 무기력했던 모습을 벗어던지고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도전정신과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을 더 빨리 알았더라면 지금보다 이른 나이에 학사와 자격증을 습득하여 더 많은 실무 경험을 구축해 나갈 수 있었겠지만, 늦게나마 휴사평을 알게 되어 새롭게 도전해보고 미래에 대한 확실성을 갖게 된 것에 의의가 있기 때문에 후회를 덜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저와 같이 도전을 하고 싶지만 고민과 불안 속에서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미련과 후회가 남지 않도록 더 늦기 전에 용기를 갖고 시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